안녕하세요. 이쁜화분입니다. 아, 오늘 어떻게 지내셨나요? 많이 걱정하셨죠? 항상 이렇게 저희가 하면 티비 보면은 이렇게 마음이 아픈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정말 티비 켜기가 겁이 날 정도예요. 네, 오늘 지금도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아주 하루 종일, 음, 제가 있는 청주는 정말 하루 종일 이렇게 비가 내려요. 빨리 그쳐줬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네, 아, 오늘은 이제 지천으로, 작은 아이 지천을부터 시작을 할게요. 어, 우리 컬러도 그렇고 참 예쁘죠? 예쁜 아이들 또 맑은 마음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기분은 또 그러합니다. 네, 오늘 또 지천분으로 시작할게요. 네, 첫 번째 아이예요. 우리 첫 번째 아이, 어, 이 아이는 어, 분청분입니다. 어, 흑토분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하는 아이예요. 만 이천 원. 생김 보세요. 이렇게 또 분홍색 색상 이렇게 다 다섯 개 올렸습니다. 가격은 만 이천 원. 그러면 육만 원 세트죠. 네, 내경이 거의, 어, 구 점 칠 정도, 구 점 칠 정도 나오면 내경은 높이 네, 십 센티미터 볼게요. 또 이 아이도 십이, 십 점 오 센티미터, 네, 십 점 오에 어우, 색깔 참 예쁘죠. 높이 십 센티미터, 이 아이도 십, 네, 여기도 십 센티미터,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면 이 아이 조금 더 크나요? 십에서 십 점 오 사이, 그 정도 정도 돼요. 우리 노란색이에요. 아, 이 아이도 뭐, 그죠? 십 점 오 센티미터인데 작은 아이라고 하지만 작지 않습니다. 주먹이 이렇게 쑥쑥 들어가죠. 요런 아이 이제 지천에서는 제일 작은 아이로 분류가 돼요. 네, 이 아이도 있습니다. 살짝 작은 엉덩이 분이에요. 네, 여기 높이 십 센티미터 보고요. 네, 여기도 요거 십 점 오에 컵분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입니다. 색상 참 예뻐요. 그죠? 이렇게 예쁘죠? 이 아이들은 개당 만 이천 원, 다섯 개 해서 첫 번째 아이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 아이는 이제 두 개, 두 개씩을 했어요. 근데 모양, 요거는 그냥 어떤 의미 안 두고, 요렇게 그냥 다 자유로운 아이. 엉덩이도 있고요. 요런 분 와인잔 같은 아이도 있고, 요렇게 동그리도 있고, 네, 이렇게 컵분도 있습니다. 요런데 저 오늘, 어, 조금 오늘 늦은 이유가 주문한 아이가 도착을 했어요. 어, 다육이. 어, 실방에서 다육이 시-, 어, 금, 다육금 그거 행거 좀 구-, 구입을 했더니 오늘 왔길래 삽목판에다 다 심었답니다. 근데 그거 이제 뿌리 내리면 제가 선물로 하나씩 드리려고 오늘 준비했어요. 얼른 뿌리 내리기를 기다리면서 요런 아이에게도 참 예쁘죠. 요렇게 심어 놓으면은 어, 이쁠 것 같아요. 금도 네, 여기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또 이 아이 작은 아이죠. 이러면서도 이렇게 앙증맞게 생겼어요. 끝에서는 십이 센티미터, 내경은 십 센티미터예요. 요건 빨간색 또 우리 엉덩이 분이라고 하죠. 십 점 오. 우리 요 아이 하나 볼게요. 십일 센티미터, 컵분도 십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십일, 구 점 오. 네, 여기도 십 점 오에서 십일 사이입니다. 이 아이도 십 점 오 살짝 넘고요. 여기도 십 점 오, 여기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. 여기는 이제 크기가 다 다르죠. 모양도 다르죠. 네, 거기에 맞게 예쁘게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. 어, 개당 만 이천 원씩 여섯 개. 이 아이는 이 번 칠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네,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이제 분청에서 와인잔이에요. 기존에 나왔던 아이죠. 만 이천 원 하는 아이, 아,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안에 보이시죠? 이렇게 쑥쑥 들어갑니다. 여기는 지천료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지천료 색상 한번 보세요. 예쁘죠? 이렇게 만 오천 원, 아이고, 만 오천 원 하는 아가들. 네, 이쁘죠? 색상별로 우리 사탕, 그죠? 사탕 같아요. 여기 십이 센티미터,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이가 살짝 넘고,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는 안 되고 십사 점 오 조금 넘어요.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 십사 점 오. 노란색이 좀 크죠? 십오 센티미터가 훌쩍 넘어갑니다. 여기 높이는, 어, 십오 센티미터가 높고 여기 폭은 십이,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만 오천 원씩 이렇게 하니까 네 개에 육만 원. 예쁘죠? 삼 번 육만 원에 와인잔 데려가세요. 네, 이번에도 이제 와인잔인데 이 와인잔은 흑토분이에요. 흑토분 요렇게 생긴 아이죠. 보라색 여기에 이제 지천료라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시나요? 여기 조금 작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두 개씩 판매 데려갈게요. 요거 분홍색 사 번이에요. 여기 보라색 오 번입니다. 왜? 어, 다른 색상하고 다른 아이도 모양하고 같이 고를 수 있게끔 폭넓은 선택 하시게끔 이렇게 한번 묶어 볼게요. 여기 십삼 센티미터, 십삼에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우리 분홍색이에요. 우리 보라색 볼게요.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높이는 십오 나오죠? 여기도 십오 살짝 넘고, 요 분홍색, 어이구, 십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좀 크죠? 여기 십오 센티미터 살짝 이 아이가 큽니다. 그래서 여기 분홍색은 사 번, 음, 오 번은 보라색이에요. 그래서 이만 원, 이만 원, 그러니까 사만 원. 요 아이도 사만 원이에요. 그래서 네 번째 분홍색 사만 원에 데려가시고요. 오 번도 두 개 사만 원에 데려가세요.
여섯 번째 아이입니다. 여섯 번째, 또 이 아이는 일곱 번째. 여기도 두 개씩 했어요. 사만 원 세트예요. 육 번은 이렇게 뭐죠? 주황색. 그죠? 주황색 했고, 여기는 요런 색상. 아우, 시원해 보이죠? 이 아이가 칠 번이에요. 칠 번 두 개, 삼, 이만 원씩 두 개 사만 원 세트입니다. 우리 주황색 한번 볼게요. 여기도 거의 십이 점 칠 정도 나옵니다. 내경은 십일이에요. 이 아이 또 요 색상 아주 진하고 이쁘죠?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 여기 내경 십일. 이 아이도 보시면 다 여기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넘고, 네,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넘습니다. 이 아이는 십오 점 오가 살짝 돼요. 그러면 이 아이가 십오 점 오 안 되죠. 조금, 조금씩 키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지천유라고 다 되어 있죠. 이 아이, 네, 와인잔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사만 원, 육 번 사만 원, 칠 번 사만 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네, 팔 번이에요. 우리 지천요 팔 번. 요 아이는 네, <laughs> 흑토분입니다. 흑토분에 이렇게 작은, 작은 절구분이죠. 이렇게 예뻐요. 손이 들어가고 요 정도 되는 사이즈, 분홍색이에요. 밑에는 우리, 아, 짙은, 짙은 밤색이라고 해야 되겠죠? 너무 예뻐요. 요 아이가 색상도 참 곱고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. 네, 여기는 이만 원씩 세 개 육만 원 세트예요. 얘도 사이즈는 네, 십일 점 오, 네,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여기도 십일 점 오에 요거는 십사, 십사 센티미터, 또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네, 여기도 십사, 요렇게 세 개 흑토분입니다. 여기 영어로 쫙 지천요라고 되어 있어요. 이 아이 이제 여덟 번째죠. 예쁘게 한번 식자 한번 해보세요. 팔, 아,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네, 아홉 번째 아이예요. 우리 아홉 번째 아이는 신호등입니다. 색상, 그죠? 너무, 아, 정말 곱디 고와요. <laughs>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으로 볼게요. 이렇게 노란색에 요런 모양 아이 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 노란색, 빨간색 이렇게 요 색상 한번 더 볼까요? 요렇게 예쁘죠? 이렇게 밑에 아주 멋지게 멋지게 글씨도 쫙 해놨습니다. 이 아이 이만 원씩 세 개 육만 원 세트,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일 점 오, 십일 점 오예요. 십사 나오죠? 여기 십사가 살짝 안 되고 여기는 십사, 십삼 점 칠, 십삼 점 칠 정도. 요 아이가 거의 십사 센티미터 돼요. 조금 높아 보이죠? 네, 이만 원씩 세 개. 요 아이도, 어, 육만 원이죠. 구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
네, 열 번째 아이는 네, 요렇게 조각분이죠. 조각분에 지천유라고 되어 있고 이 아이가 이만 원. 네, 흑토분이에요. 지천에서 새로 이제 나오는 아이가 흑토분이죠. 요렇게 흙이 업그레이드 돼서 더 고급지게 나온 아이입니다. 노란색, 분홍색, 파랑색 요렇게 한번 묶어봤어요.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 내경 들어가면 십 나옵니다. 십사 센티미터, 여기 십사가 살짝 안 돼요. 분홍색은. 또 여기도 십삼 점 오. 이 아이가 조금 큽니다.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. 네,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도 세 개, 이만 원씩 세 개, 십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열 번째, 열 번째도 우리 요렇게 조각분이에요. 오늘 조각분 요렇게 앙증맞고, 여긴 식재하면 정말 앙증맞아요. 뭘 해놓으면 아주 앙증맞답니다. 어휴, 분홍색이 훨씬 크네요. 이 아이가 좀 작으네요. 십일 센티미터에 십삼 점 오. 또 이 아이는 십일 짝 넘죠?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가 나옵니다. 이 아이가 좀 작아요. 십삼 점 오니까. 이 아이도 십사. 십사가 살짝 안 돼요. 이 아이가 제일 작은 아이네요. 보라색. 여기 세 개. 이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. 이 아이도 육만 원. 열 번째, 네, 예쁜 아이, 깜찍한 아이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십일 번이에요. 아유, 이 아이를 앞에다 넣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. 요 분청입니다. 이렇게 생긴, 다 이렇게 모양은 비슷해요. 비슷한 모양. 이렇게 작은 와인잔이라고 보면 되겠죠. 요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색깔별로 놨습니다. 요 아이, 요 아이는 조금 옅으죠. 요 아이가 진한 아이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 세트입니다. 아, 요거 괜찮은데 요걸 빼먹었어요. 네, 여기 십삼이죠. 내경 십이 센티미터, 높이 십일, 또 여기 분홍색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네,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가는데 어, 여기 거의 십삼, 십이 점 오니까 그죠? 입구가 큽니다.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는 십 점 오, 십 점 오 조금 좁으면서 높이 십일. 네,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요런 아이들 참 예뻐, 그죠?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데 여기에다가 하나씩 딱 이렇게 군생도 좋고, 그죠? 아주 사이즈가 괜찮아요. 십삼 점 오 센티미터. 여기 십이 센티미터, 가격 또한 착합니다. 여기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여기는 만 이천 원 하는 아이들이죠. 분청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아이 다섯 개, 다섯 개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열두 번째, 열두 번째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위에가 동그리 분이에요. 동글동글한데 이렇게 보시면 흑토분이죠. 안에가 새까맣게 되어 있는 흑토분. 요 아이 색상과 요 안에 색상이 똑같아요. 똑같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하얗게 이렇게 유약을 칠하고 노란 꽃 좀 보세요. 예쁘죠? 여기는 지천유라고 되어 있고 노란 꽃, 빨간 꽃, 보라색, 파란색입니다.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이에요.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. 십일 점 오 넘습니다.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가 넘고 십일 점 오, 네, 십일 점 오는 살짝 부족하지만 네, 여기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사이에 키는 이렇게 돼 있는 아이, 여기 폭은, 어, 십이 점 오라 그랬죠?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씩, 만 육천 원씩 세 개, 사, 육, 이십사, 네 개, 육만 사천 원. 괜찮죠? 육만 사천 원에 예쁜 아이 보내드릴게요. 네, 열세 번째 아이예요. 엉덩이 분인데 요렇게 깜찍한 꽃들이 되어 있는 요렇게 생겼죠? 요 앞에가 요렇게 이런 꽃들로 되어 있는 우리 엉덩이 분이에요. 요거 이만 원입니다. 이렇게 뒤에는 깔끔하고 요 색상은 요 안에 색상이랑 똑같다 그랬죠? 여기가 이제 흑토분이랑 흙이 고급진 아이예요. 엉덩이분 두 개 깔끔해요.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십삼. 또 여기도 십일 점 오에 십삼 나옵니다. 요 아이 이만 원, 이만 원. 여기도 사만 원이에요. 여기도 이렇게 사만 원으로 보내드릴게요. 이만 원, 이만 원 드릴 테니까, 그죠? 십삼 번. 네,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네, 십사 번, 네, 십사 번, 십오 번 요렇게 두 개씩 한번 묶어볼게요. 요 아이는 만 육천 원씩이니까 삼만 이천 원 세트. 네, 삼만 이천 원. 오늘은 이렇게 다 한번 풀어봤어요. 요 아이 노란색이죠? 요렇게 해서 밑에 이렇게 안에 이렇게 해서 다른 아이하고도 같이 구입할 수 있게끔 폭넓은 네, 선택을 드립니다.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죠. 요 아이가 십사 번이에요. 또 파란색 빨간 꽃은 십오 번입니다. 요거 삼만 이천 원 세트예요. 요거 십일 점 오, 십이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요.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요거는 십이가 되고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여기 아이가 십오 번, 요 노란색 십이 점 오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가 부족하고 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, 요건 또 살짝 넘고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노란색 요렇게 빨강 노랑은 십사 번, 또 파랑 빨강은 네, 십오 번. 가격은 만 육천 원씩 두 개 삼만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 요렇게 보내드리니까, 어, 요 아이들은 다른 아이하고 같이 한번 요렇게 겸해서 보세요. 그러면 택비도 안 나올 수 있답니다. 십사 번 삼만 이천 원, 십오 번 삼만 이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네, 이번 아이는 모아 모아 봤습니다. 모아 모아 봤습니다. 요 색상으로, 색상으로 한번 이제 묶었어요. 요 아이예요. 요거 이만 오천 원. 아, 꽃 좀 보세요. 요거는 흑토분 아닌 분청이에요. 여기 요렇게 돼 있고요. 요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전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모양 보셨죠? 요렇게 돼 있는 아이 분홍색 꽃이에요. 또 여기는 요 색상, 여기도 분청입니다. 분홍색 꽃이에요. 엉덩이 분이죠. 요렇게 깜찍한 아이. 요는 만 오천 원. 네, 요 아이는 또 분홍색으로 보고요. 절구분입니다. 그런데 요 아이는 음, 흙토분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. 그래서 이만 원, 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. 딱 요 세 개가 육만 원이에요. 골고루 골고루 섞여 있어요. 한 번씩 재보세요. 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전이 있어서 내려가면 십이. 네, 여기 십삼 점 오, 요 아이 십일 점 오에, 네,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요 절 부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십삼 점 오 나옵니다. 여기는 꽃들만 핑크핑크로 핑크핑크로 모아봤어요. 예쁘죠? 네, <laughs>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이렇게 다 아렁이 다렁입니다. 십육 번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. 네, 열일곱 번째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이제 십칠 번. 근데 어, 꾸랑아리 같으죠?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꾸랑아리 같은 느낌인데 요렇게 분홍색으로 꽃을 만들었어요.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여기 삼만 이천 원. 네, 요렇게 요 아이 요렇게 돼 있죠? 여기 사이즈가 꽤 커요. 네, 여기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높이, 높이 얼마일까요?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사이. 또 여기도 요렇게 두 송이, 여기는 네 송이 같은 꽃 요렇게 돼 있고요. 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도 십삼 점 오 살짝 넘어요. 요렇게 두 아이입니다. 예쁘죠? 여기는 창 심어도 참 예쁘고 우리 여기다가 군생 한번 심어보세요. 아주 예쁠 것 같아요. 넉넉한 사이즈 예쁩니다. 이 아이에게는 삼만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. 그래서 십칠 번 육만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네, 십팔 번인데 이 아이도 흙토분입니다. 요렇게, 요렇게 된 꽃이에요. 여기는 빨간 꽃 들어갔고 잔잔한 꽃 들어있고, 여기는 잔잔히 꽃으로만 딱 이렇게 포도송이 같은 느낌이 들어, 그죠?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 이뻐요. 삼만 이천 원이에요. 두 아이 육만 사천 원 세트입니다. 이렇게 이쁜 아이 데려가세요. 십사 센티미터, 십사. 또 여기도 십사 점 오. 또 여기 십사 센티미터예요. 아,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, 지금. 네, 요렇게 된 아이들 여기에 우리 군생들, 창들. 어, 저 여기 요번에 그 샀다 그랬죠? 분, 어, 금 샀다 그랬죠? 금. 요런데 이제 금으로 한번 더 예쁘게 해서 이렇게 심어서 제가 선물로 한번 나중에 행사 이벤트 할 때 드리려고 하고 있답니다. 어, 열여덟 번째 삼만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, 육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네, 열아홉 번째예요. 열아홉 번째 우리 아이는 커다란 아이 절구분이에요. 아까 이만 원 하는 아이는 정말 작은, 어딜 갔나? 네, 요런, 요런 아이였죠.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삼만 사천 원과 이 아이를 중앙에 갖다 놔야 되겠어요. 그죠? 이렇게 보시면 이만 원과 삼만 사천 원 차이예요.
굉장히 큰 차이가 나죠. 이만 원, 요거 똑같이 흙토분. 이 아이는 삼만 사천 원의 흙토분입니다. 아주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. 요렇게 멋진 아이입니다. 꽃도 요렇게 아주 그냥 정열적인 레드예요. 빨간색 요렇게 돼 있고, 이 아이는 요런 꽃으로 딱 돼 있습니다. 두 개 같이, 같이 나란히 놓으시고서 여기다가 우리 창 심어 보세요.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, 네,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뭐 창이나 그죠? 군생들 다 예뻐요. 또 수영 있는 아이도 예쁘고 먼지 고급스럽고 그죠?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운 생각이 들어요. 십구 번입니다. 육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이십 번입니다. 요 아이 창분이에요. 창분인데 요런 꽃, 꽃은 다 각각의 꽃이에요. 다 각각. 요 아이는 중간에 한 송, 두 송이, 세 송이 너무 깔끔하게 피어있는 아이입니다. 무슨 꽃일까요? 연꽃 같기도 해, 그죠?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는 꽃. 여기는 요 정도의 차이입니다. 크죠? 이렇게 창분, 이 아이는 이만 원 하는 흑토분이에요. 똑같이 여기에 이렇게 이니셜 되어 있죠? 지천요라고. 네, 여기 이렇게 세 개예요. 아, 다 꽃그림입니다. 예쁘죠? 네. 또 여기 십칠. 이 아이는 십칠, 높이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. 또 여기도 십칠 나옵니다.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. 네, 여기 십칠이에요. 이 아이도 십칠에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 된 아이들 여기다가 창 딱 정말 창분도 되고 뭐 국민이도 되고 다 심을 수 있는 아이들이죠. 네, 이 아이들 참 예쁜데 가격 또한 착해요. 뭐, 이 아이도, 어, 흑토분입니다. 흑토분에 이만 원씩 세 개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이십일 번. 네, 이 아이도 제가 이렇게 낮게 개별로 판매 올릴 거예요. 이렇게 꽃이 되어 있는 창분이에요. 요런 아이. 네, 요건 뭐, 요거는 뭐 말할 수 없죠. 요렇게 돼 있고 한 뼘이 넘는 사이즈. 요 아이 빨간 꽃 이십일 번이에요. 여기 파란 꽃이에요. 파란 꽃 이십이 번입니다. 한 뼘 넘죠. 요 아이들 이렇게 이제 원하시는 아이와 요 아이와 다른 아이들 요렇게 풀어놓은 아이들 낱개로 같이 한번 구매해 보시라고 요렇게 폭넓은 <laughs> 기회를 드립니다. 여기 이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모자라요. 조금 모자라고 십육 나옵니다. 또 여기도 이십 점 칠 정도? 네, 이십 점 칠이에요. 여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아이들 정말 예쁘죠? 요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요 아이 빨간 꽃 이십일 번, 빨, 어, 파란 꽃 요 아이 이십이 번. 요렇게 낮게 판매할게요. 사만 원씩 각각 데려가세요.
네, 요번 아이들도 창분입니다. 여기 이십삼 번, 이십사 번이에요. 노란 꽃이 이십삼 번이고요. 이렇게 분홍색 꽃 이십사 번. 요거 어, 흙토분 밑에 다 요렇게 돼 있죠. 지천효라고 요렇게 고급진 아이들 요런 한끝 업그레이드 돼 있는, 어, 우리 지천효예요. 네, 여기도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오 점 오가 살짝 넘습니다. 네, 이 아이도 이십 점 오예요. 우리 창분들 아주 탐나죠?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. 노란 꽃이 이십삼 번. 어, 빨간 꽃. 여기 분홍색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분홍색을, 분홍색, 어, 빛이 납니다. 네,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이십사 번 사만 원, 사만 원이에요. 그래서 이십삼 번 사만 원, 이십사 번 사만 원. 네, 각각 판매입니다. 얼른 데려가세요. 오늘 아이들 마지막입니다. 이 아이들이 여기 이십오 번이에요. 노란색이 이십오 번, 파란색 이십육 번, 분홍색 이십칠 번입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이렇게 조각으로 되어 있는 제일 큰, 제일 큰, 어, 창분이죠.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, 요거 아마 이십이, 삼 센티미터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죠? 요렇게 큰 아이예요. 밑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지천효라고 딱 되어 있고 색깔만 노란색, 파란색, 분홍색이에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우리 이십오 번이 노란색입니다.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. 또 여기는 이십이 점 칠팔, 이십이 점 팔, 이십이 점 팔 센티미터. 아우, 여기 좀 크죠? 또 분홍색 이십이 점 오예요. 그럼 높이는 십칠 점 오, 높이 십칠 점 오. 네, 여기는 십칠. 분홍색이 조금 더 크군요. 네, 여기도 십, 조금 더 큽니다. 또 여기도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시-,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요. 키는 여기는 이십이 점 오에서 이십이 점 칠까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. 그래서 이십오 번 오만 원, 이십육 번 오만 원, 이십칠 번 오만 원입니다. 요렇게 낱개로 하니까 앞에 아이들이 있었죠? 그 아이들하고 하나씩 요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은 요렇게 낱개 프리로 한번 해봤어요. 네, 그래서 요 아이들 각각 오만 원씩. 네, 뒤에 있는 아이, 네, 색상 구분해 주시면 요 아이도 같은 가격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네, 각각 오만 원씩, 네, 보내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천요 우리 큰 대품들까지 오늘 찍어드렸어요. 어, 조금 구매하시기 이 아이와 저 아이를 같이 가, 어, 같이 구매할 수 있게끔 조금 이제 낱개를 두 개, 두 개 요렇게 한번 오늘 풀이를 해봤습니다. 괜찮으시죠? 다 갖고 싶은데 너무 가격대가 있어서 이렇게 고민하실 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해봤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, 어, 칠월 십칠일 화요일, 네, 오늘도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각자 다 조심하시고요. 네, 이쁜화분은 내일 또 옵니다. 안녕히 계세요.